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짧은 질문, 긴 묵상 시간입니다. 어, 기독교는 왜 그렇게 배타적입니까? 여러분 이런 질문 받으실 때 있으시죠? 모처럼 신앙에 대한 관심을 갖고 한 걸음 다가오셨다가 다시 되돌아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정말 그렇게 기독교는 배타적일까요? 아, 아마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신학적인 원인과 또 신앙적인 원인, 이 두 가지 측면 때문인 것 같아요. 아, 신앙적인 면에서 먼저 살펴보자면 기독교인들이 그동안 보여줬던 신앙생활 안에서 보여주었던 모습들, 그러니까 포용적이지 못하고 이기적이고 배타적이고 때로는 폭력적이었던 그런 모습들 때문에, 아, 그리고 신학적인 면으로는 두 가지가 또 나눠볼 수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것, 그리고 또 하나는 구원론에 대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말씀 때문에 이런 배타적이라고 하는 오해를 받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에는 십계명의 제일 계명이 선언되어 있죠. 말씀은 나 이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신약성경에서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에 관한 것, 그리고 또 하나는 기독론, 그러니까 구원에 관한 말씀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두 가지 개념을 먼저, 어, 생각해 보면서 이 이야기를 좀 풀어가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과연 신은 어떤 존재인가? 그리고 배타적이다, 배타성을 갖는다는 말의 의미는 또 무엇인가? 어, 배타적이라는 말은 오히려 간단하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죠. 이게 사전적으로 본다면은 뭔가를 밀쳐내거나 따돌리거나 하는 어떤 배척하는 일들, 아, 이렇게 의미를, 아, 정의 내릴 수 있을 거예요. 독점적인 것, 폐쇄적인 것, 어, 이것, 다시 말하면 다른 여지가 없다라는 말이겠죠. 자, 두 번째, 신은 누구인가? 어떤 존재인가? 여러분, 고대의 모든 이 지역에 있어서 그 역사 속에서요, 아, 문화가 가지고 있는 또 신화들, 그 문화 속에 있는 신화들 안에 가지고 있는 신에 대한 공통적인 묘사가 있습니다. 아, 지역은 다르고 종교는 다르고, 아, 신화도 다 내용이 다르지만 유독 신에 대해서는 아주 비슷하게 묘사되어 있어요. 아, 그 신화들 안에 등장하고 있는 신들의 모습은요, 대단히 폭력적이고 또 배타적입니다. 그 신화에 따르면요, 인간이 어디서부터 비롯하게 됐냐면 신들끼리의 어떤 헤게모니, 투쟁, 갈등 속에서부터 탄생하게 돼요. 인간의 존재의 목적이라는 것 자체가 신들의 시중을 들기 위해서 또는 신들의 어떤 일들을 대신하고 노동을 대신하기 위해서 그들의 편리를 위해서 존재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들 사이의 투쟁과 욕망의 배출구, 그리고 신들의 도구로서 인간은 존재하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사전적으로만 한다면 신은 초월적 존재죠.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신은요, 우리 인간에 대해서 대단히 배타적이고 폭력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 누구도 신에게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앞서 그 신화 이야기도 했었지만 인간은 끊임없이 신들에 대해서 그들의 비율을 맞추거나 아, 그들의 노여움을 사지 않고 환심을 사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물론 우러러 봐야겠죠. 이것이 바로 배타성과 아, 권력을 아, 가지는 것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아, 눈치를 봐야 되고 비율을 맞춰야 되고, 그러다 보니 그 신들로부터의 어떤 아, 평안함, 구원을 바라는 이들은 늘 거부당하거나 버려지거나 혹은 아, 어떤 징계를 받거나 내침을 당하거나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불안한 구원이죠. 아, 신들은 인간을 구속하게 되고 인간은 신에게 복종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이 구조 속에 있는 관계예요. 이것이 모든 종교와 역사가 가지고 있는 신관이고 인간에 대한 시선이며 오늘 우리도 이런 신화에 갇혀서 살고 있습니다. 보상으로 구원을 가져다 준다고는 하지만 여러분 실제로 아, 그 관계성은요, 노예가 되는 것과 다를 바가 전혀 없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맙니다. 오늘날도 이런 신화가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런 신들이 있다라는 거죠. 눈에 보이는 그런 이런 신화 속에 있는 신들의 모습은 사라진 것 같지만 이와 아주 유사한 유사 신들이 많이 있습니다. 돈, 명예, 권력, 성공, 이런 것들이 유사신이에요. 우리의 모든 자유를 억압하고 윽박지르며 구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하는 권력, 폭력적인 힘, 바로 유사신입니다. 돈이나 명예, 권력과 성공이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바라볼 때마다 황제의 보좌를 보듯이 부러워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실제로는 그런 부러움과 관계없이 정반대로 모두가 부러워, 부러워하는 보좌이기는 하지만 누구나 그 권위와 질서, 그 힘 앞에 복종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 여기에서 기독교 신앙이 아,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제시하고 있는 차별성 어, 드러나게 됩니다. 기독교 신앙도, 아니 오히려 기독교 신앙은 더욱더 배타적이어야 합니다. 아, 본래 진리의 특성 자체가 배타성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비진리와 거짓과 비교될 수 있거나 또는 대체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건 진리가 될 수 없거든요. 기독교의 배타성은 여느 다른 배타, 종교의 배타성과는 그러나 차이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냐면 구원론적인 차이가 있어요.
모든 종교, 앞서 설명했던 모든 문화와 아, 또는 역사 속에서 신화 속에 등장하는 모든 종교와 신들, 여러분들 하다못해 돈이나 명예, 성공 같은 그 유사신들도요, 구원을 지향합니다. 모두 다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합니다. 제 자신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우리는 아, 그, 그, 그 신들을 선택하고 따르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기독교 신앙은요, 오늘 다른 구원들, 다른 구원자들, 다른 종교의 신들과 구원론적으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사실은 우리 자신을 구원하려고 하는, 우리 자신을, 아, 인생을 구원해내려고 하는 다른 신들이 요구하는 구원에 천착하는 그런 몸부림인 거죠. 유사신을 포함한 모든 신들이 약속하는 이런 구원에는요, 반드시 조건이 따라옵니다. 정성, 업적, 공로 또는 그의 능력 혹은 선행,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될 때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신의 어떤 환심을 사거나 노염을 면할 때만 구원이 주어질 것이다 라고 조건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 지향하고 있는 구원이라는 것은 무조건적으로, 시원적으로, 시혜적으로 베풀어진다는 점에서 은혜 사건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전권적인, 아, 전능하고, 아, 전권적인 통치행위거든요. 그게 바로 은혜 사건, 구원 사건이라고 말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기독교의 배타성이라는 것은요, 아, 소외와 차별이 아니라 오히려 살리는 일, 생명을 보존하고 풍성하게 누릴 수 있도록 해주는 자유와 해방에 관심을 갖고 있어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보다 전능하셔야만 합니다. 바로 이 전능성이 배타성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능하시지 않다면 배타성을 가지실 수 없어요. 하나님이 무력하시다면 배타적인 힘을, 권세와 권능을 가지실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십 계명의 제일 계명을 다시 한번 돌아보죠. 아, 너희는 나 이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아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당시에는요, 다신론적 세계관이 지배하던 세상이었습니다. 광야를 지나올 때는요, 전쟁에 능한 신이 필요해요. 아, 가나안에 들어가게는 가게 되면 농사에 관한 신이 필요하고요. 또 산악지방에서는 유목을 관장하는 신인, 거기에 어떤 유능하고 풍성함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신을 섬겨야 됩니다. 지역마다, 상황마다, 여건마다 다른 신들, 거기에 능한 신이 있어, 주신들이 있었어요. 그런 시대였죠. 아, 그럴 때, 그런 시대 가운데, 세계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은요, 모든 신들의 억압과 폭력이라고 하는 권세를 지니고 있는 그 땅을, 그 땅을 아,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고, 바로 그 땅을 지배하는 신들의 영역, 신들의 어떤 권세 속으로 다 자기 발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 힘을 지닌 그 지역에서 아, 가지고 있는 그 신들의 힘은 막강합니다. 그 힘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어요. 거스를 수 없습니다. 농사를 관장하고 있는 어, 이 바알신의 권세를 거스르면 농사를 질 수가 없어요. 그럼 망하는 거죠. 그들의 명령을 거부하고 폭력성에 저항하면 죽을지도 모른다, 망할지도 모른다고 하는 두려움에서 아, 벗어나지 않는 한 그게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억압이고요, 협박입니다. 아, 오늘 우리도 이 유사신들에 의해서 이런 폭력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준 것 같지만 사실은 아, 이 강요된 자유이고요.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것 없으면, 이것을 따르지 않으면 죽을지도 모른다, 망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이 노이로제와 같은 강요, 강요와 억압, 강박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들의 아, 일상생활이 그렇지 않습니까? 돈을 벌어야 된다라는 것, 직장에 가야 된다는 것, 이런 시스템과 제도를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 무언가를 해내야만 한다라는 모든 이 억압이 바로 여기서부터 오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겁박과 폭력에서부터 구원을 얻으려면 그 모든 신들보다 권위가 있고 또는 그 모든 신, 신들보다 힘이 있어야 되며 그들의 모든 힘과 권세를 아, 거절할 수 있는 배타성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배타적인 전능성이 있어야만 폭력적인 모든 힘, 생명을 갉아먹고 파괴하는 죽음의 힘을 거부할 수가 있는 거예요. 황제로부터 여러분 자유를 얻으려면 황제보다 권세가 있어야겠죠. 신들로부터 벗어나려면 마찬가지로 신들보다 더 능해야 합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의 전능성으로부터 배타성이 나오게 되는 거죠. 다른 모든 구원의 시도, 구원자에 대한, 그 다른 모든 구원자에 대한 배타적인 자유의 선언, 독립의 선언. 그러니까 어떤 종교, 자유, 소양, 휴머니즘 같은 것들을 이게 배척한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독교 신앙의 배타성이라는 것은 이 모든 구속과 억압으로부터의 자유를 말하는 거예요. 아, 지난주에 율법과 율법주의, 아, 지난번 우리 말씀 짧은 질문 긴 묵상 시간에는요, 율법과 율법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었어요. 우리들은 율법이라는 것을, 아, 율법을 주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과의 관계성 안에서 율법이 주어졌다라는 것, 이것을 잊어버리고요. 자꾸 하나님을 잊은 채 율법만을 절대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노예처럼 강요나 억압이 아니라 기쁘고 자원하는 마음에서 율법을 따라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관계성에 집중함으로 기쁘게 감사하게 이 관계성에 천착하는 것이 율법을 따르는 거거든요. 그런데 율법을 자꾸 절대화하는 거죠.
아, 하나님의 전능성, 그리고 절대성, 배타성이 절대적으로 담보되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자유를 위한 거예요. 다른 모든 억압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시함 우리 자유를 누릴 수 있어요. 이런 율법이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담보해 주면서 증표로 우리에게 주어졌음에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자유케 하는 이 율법을 부담과 숙제와 무거운 짐처럼 여기게 됐어요. 기만당하고 속는 거죠. 거짓 신들이 지금도 우리를 기만하고 있습니다. 마치 자유를 줄 것처럼 구원을 줄 것처럼 우리를 기만하고 이 틀의 그들의 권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억압하고 있어요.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 망할 것 같다. 또 그걸 해야만 한다. 그것 하지 못하면 죽을 것 같다. 아, 이런 것을 갖지 못하면, 저만큼 이루어내지 못하면 실패자가 되고 절망하게 되고 아, 정말 인생을 파괴하게 되는 그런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 이 속압, 속박과 억압. 여기서 우리가 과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 신들의 힘뿐만 아니라 제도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조건 안에서도 우리는 벗어나지 못하지 않습니까? 이 모든 영역 안에서 우리를 참된 생명의 존재로 우리를 구출해내고 구원해내시고 자유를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억압하는 힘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자이십니다. 바로 이 말이, 이 말씀이 하나님은 전능자이시라는 말씀이고요. 하나님 전능하시다는 말씀은 바로 다른 모든 사특한 힘으로부터 하나님은 배타적이시다라고 우리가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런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 배타적이라는 말씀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짓누르고 억압하는 배타성, 차별하고 소외하는 배타성으로부터 오히려 우리를 구원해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전능성, 배타성이에요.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전능하셔야만 하고 배타적이셔야 됩니다. 그런 절대적인 전능자 하나님 안에서 비로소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다른 어떤 억압으로부터도 우리는 구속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떤 힘에 의해서도 평가받지 않습니다. 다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복되고 귀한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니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 무엇도 우리를 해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교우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우리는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거스틴이 말했던 거죠. 맞습니다. 하나님의 전능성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지켜내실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